미선 씨, 난 미선 씨 아주 괜찮게 생각하거든? 우리 연애하는 거 어때? 뭐 자기나 나나 유부남 유부녀고 솔직히 뭐 그런 거 중요한 거 아니잖아. 가끔 이렇게 좋은 데도 나오고 또 맛있는 것도 먹고. 어때요? 나 정도면 괜찮지 않아요? <laughs> 우리 괜히 시간 질질 끌지 말고 화끈하게 같이 하자. 응? <laughs> 물론 나도 우리 집사람 고맙지. 또 사랑도 하고. 하지만 사랑이 그런가. 맨날 똑같은 데다 솔직히 볼 거 못 볼 거 다 본 사이에 흥미도 없고. 미선 씨도 결혼한 지 꽤 지났으니까 내가 무슨 말 하는지 알 거야. 처음엔 나도 고민 많이 했지. 하지만 이제 집사람이 여자로 안 보이는데 어떡하겠어.
윤상무님,
응.
저 한 가지만 여쭤볼게요. 상무님이랑 같이 안 하면 정직원 못 된다는 뜻인가요?
<laughs> 그게 무슨 말이야, 미선 씨?
그러니까 제가 오늘 그냥 집에 가면요. 계속 일 못하는 거냐고요.
미선 씨, 내가 그런 인간으로 보여? <laughs> 그리고 미선 씨도 꼭 그렇게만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. 뭐랄까, 그저 그냥 그 든든한 백 하나 생긴 거다. 뭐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될까? 솔직히 요즘 세상에.
제가 일하는 거 마음에 든다고 하셨잖아요. 실적도 그렇고 저 정말 열심히 일했어요.
누가 미선 씨 열심히 일한 거 모르나. 하지만 실적만 가지고는 안 되잖아. 서비스업인 만큼 업무 태도도 중요하거든.
저는 이 일이 정말 필요해요. 앞으로 돈도 더 많이 필요해질 거고 다들 은행 일이 힘들다고 하지만 저 정말 열심히 일했거든요. 정말 즐거운 마음으로요.
강요하는 거 아니니까 맘 편히 가져요. 그리고 정 피곤하면 그냥 가도 돼.